안녕하세요. 여기는 저희 달빵집 주위에 저기 동태탕집 있었네. 8,000원 싹 팝나. 요즘 생선 같은 게 먹기가 힘들어. 예전에 강남에서 생태탕집이 저기 있는데. 그 얘기해달라고 질문이 들어왔어요. 동태탕 먹방하면서 얘기를 할까 봐. 질문이 들어왔어요. 전생에 징기스칸이잖아. 완전 무에서 대제국을 이룬 영웅. <laughs> 아이씨, 이런 거 시키지 마. 아, 창피하게 이런 거 시키고 그래. 오늘 고정을 할까? 어? 그 비밀이 뭐야? 예전에 다 얘기했는데 첫 번째가 뭐냐? 정보야. 정보야. 정보전에서 굉장히 정보가 정확하고 빠르고 섬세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해. 첫 번째 정보야. 야, 두 번째가 어떻게 되냐? 그러면 전쟁을 하면 싸우려면 일단 군대가 아무리 정보가 좋아도 군대가 연 시원찮으면 <laughs> 어떡하나 안 돼. 그죠? 군대가 좋아야 돼. 아무리 뛰어난 지략을 뭐 제갈공명도 아무리 뛰어나도 군대가 없으면 어떻게 되냐? 말짱 황이야. 뭐 어떻게 하라고. 그냥 기본적으로 군대라는 게 있어야 돼. 근데 군대가 어떻게 되냐? 군대의 전술 전략이 뭐냐? 그냥 하나야. 그냥 하나에다가 다 어떻게 몰빵을 해버린 거야. <laughs> 징기스칸이 뭐야? 스피드. <laughs> 스피드에다 다 몰빵을 해버린 거야. 그냥. 아, 비싼데. 스피드에 뭐 스피드야. 중요한 건 뭐 스피드. 스피드, 스피드. <laughs> 자, 무기가 뭐 뛰어났을까? 뛰어난 무기 없어. 저기 문명 금나라나 얘네들 무기에 비하면 많이 떨어져. 많이 떨어져. 많이 떨어져. 이제 징기스칸에 대한 다큐멘터리나 자료 같은 걸 내가 많이 뒤져봤어. 뒤져봤어. 내 전생하고. 근데 많이 이걸 역사학자들 해석을 잘못해. 말을 잘 달린다. <laughs> 말을 잘 달리지. 말 잘 타지. 그래. 근데 징기스칸이 보면 일단 저기 자기 저기 뭐냐 항상 싸울 때 보면 그 비결이 있어. 항상 전쟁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훨씬 더 많은 저기 정복을 나갔는데 훨씬 많은 숫자의 군대하고 싸워서 어떻게 이겨요. 이 비밀이 뭐냐고 막 저걸 해. 그러니까 말을 잘 달린다. 맞는 말이야. 근데 말 잘 달리는다고 되는 게 아니야. 몽골 부족 사람보다 말 잘 타는 사람들 많아, 세계에. 그럼 그 사람들이 정복을 했어야지.
아, 진짜요?
그죠? 자, 말 잘 다니는 거 맞아.
다행이네요. 우리 전화번호도 모르잖아요.
이제 보면 어떠냐. 몽골 이게 군대 가면 옛날 예를 들면 금나라 쪽에 쳐들어가면 어떠냐. 여기에 100만 대군이야. 100만 여기는 100만 대군이야, 기본이.
너무 심각한데요. 병원 가서 좀 진단 받으세요.
이게 당나라 때부터 해가지고 중화권 국가는 100만 대군이야, 이게.
예, 그게 심각한 거예요, 진짜예요.
자, 이게 역사학자들 뻥이라고 해. 뻥이 아니야.
그렇게까지
정규군이 아니라 예비군이야.
저녁에 밤이라도 올 줄 알았는데.
이게 평시에는 생업을 하다가 전쟁이 일어나면 예비군처럼 소집 점검을 해. 그럼 전시가 터지면 어떻게 냐 완편부대가 되면 다 100만이 돼. 그 역사학자들이 중국 애들 100만 대군 그 뻥이라고 다 해. 뻥 아니야. 그 200만도 넘을 때도 있었어, 말 때는. 왜 그냥 인구가 많기 때문에 가능한 거야. 인구가 단편적으로 설명을 드릴게. 이게 동양, 우리나라하고 비슷해. 동양하고 비슷해, 다. 이게 언제부터 그게 만들어졌냐면 한나라 한신장군이 그렇게 그걸 만들어내. 한나라 한신장군, 한나라 한신장군. 그 이전에는 저 서양하고 똑같아. 전쟁이 터지면 뭐냐, 어떻게 냐 용병 애들을 부랴부랴 어떻게 사들여. 계약을 해가지고 사들여. 그러니까 돈 많은 애가 전쟁에 승리해. 옛날 제 한신장군 이전 때가 그래. 이게 동양에게 증평 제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야 돼. 이거 설명하려면. 동양의 증평 제도가 어떻게 되냐면 한신장군 때로 해가지고 이게 많이 이게 바뀌어요. 바뀌어요. 한신이 최초인가요? 원래 우리 한반도 쪽에는 그걸 쓰고 있었어. 우리 쪽에서는. 그러니까 신라도 그렇고 백제도 그렇고 그거 쓰고 있어. 고구려는 틀려. 고구려는 저기 어떻게 되냐, 용병애들을 많이 써. 신라하고 백제 쪽에서는 이게 어떻게, 그 제나라도 근데 제나라는 틀려.
그날에 우리 사돈 병아리.
제나라는 중국처럼 돼 있어. 거기도 용병화가 되고 정규군이 잘 발달돼 있어. 제나라가. 정규군이. 이게 정규군하고 예비군하고 차이가 뭐냐? 숙련도야. 정규군은 밥만 먹고 훈련을 받아. 전투력이 있어요. 예비군은 뭐야? 평소에 농사 짓다가 어떻게 전쟁 터지면 모여. 이게 예비군이야. 그러니까 정규군하고 예비군은 전투력 자체가 장난이 아니야. 틀려. 사진 한번 찍고 갈까? 그럴까? 사진을 찍고 갈게요. 네, 사진을 한번 찍어야지요.